케일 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넣어서 찬물에 담가서 식혀주세요. 키친타올로 물기를 좀 꼭 안 말아지니까 여기를 살짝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되게. 멸치 넣으셔도 되고요. 안 그러면 단무지 넣으셔도 돼요. 밥에다가 다진 우엉을 넣고요. 참치 넣는 거예요. 참기름 한 깨소금 이렇게 해서 잘 이제 케일에다가 싸야 되니까 주먹밥을 만드는 거예요. 데친 케일잎은 여기가 바깥쪽에 여기 안쪽이에요. 안쪽에다 딱 두고 밥을 딱 놓고 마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갖고 한 두 바퀴 돌린 다음에 그래서 이 끝을 잘 도려내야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라이스 페이퍼를 두고 싸줄 거거든요. 케일 쌈밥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